저희 김장합니다. 김장.
그리고 해도 되지.
이십 포기 합니다. 이십 포기. 어젯밤에 절구고 오늘 양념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밤에 절인 겁니다. 밤에. 무도 이렇게 해놓고 배추 올려요?
배추도 이거 다 올려요. 어.
예. <laughs> 예. 올리겠습니다.
소리는 안 나오기는 안 되고. 막 더 이상하게 말하지 마요.
아, 통영에다 시킨 생굴입니다. 어, 얼음도 그대로 있고 아주 시, 신선합니다. 여기 것. 매년 저희가 시키는 집인데 요거는 어, 홍가리비입니다. 요것도 한번 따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홍가리비. 쪄서 먹는 거죠. 요거는 키로에 오천 원입니다. 그 십 킬로그램 주문했고요. 어, 굴은 이 킬로그램에 택배비 포함해서 삼만 칠천 원입니다. 아주 신선해요. 여기 굴이. 바로바로 해갖고 즉석에서 보내주니까 아주 좋습니다. 김장하는 날 이런 맛이 있어야죠. 좀 이따가 보쌈도 삶을 겁니다. 아, 요건 가리비고요. 생굴.
음.
이것도 가리비. 보쌈. 이렇게 간단하게 소맥을 한잔 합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두 군데서 먹습니다. 저희 식구들은 처전에, 저희는, 저는 지인분 두 분 오셔갖고 같이 한잔합니다. 치즈콩 안 춥지? 여기 불, 아니 문 닫혀 있고 저기 문도 닫혀 있어. 둘 다 이뻐 죽겠어. 치즈콩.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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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밥 있나? 응. 아침에 줄게. 아침에 줄게. 퓨마, 치즈. 응. 둘 다 이뻐 죽겠어. <laughs> 이거 세탁기다. <laughs> 잘 자. 아침에 봐. 아시가 아침에 밥 줄게.